할머니 댁까지 자가용을 가면 삼와 오분의 이 시간이 걸리고 버스로 가면 오와 오분의 일 시간이 걸립니다. 할머니 댁까지 자가용으로 가면 버스로 가는 것보다 몇 시간 더 빠를까요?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식으로 옳은 것을 찾아 기호를 써보세요. 오와 오분의 일을 빼려면 삼와 오분의 이를 빼야 되니까 디귿이고, 그러면 오와 오분의 일 빼기 삼와 오분의 이를 빼면 분수가 안 되니까 사 더하기 사분의 육 빼기 오분의 삼.
네.
사. 자인수 먼저 빼주고 분수를 빼줍니다.
네.
그러면
육.
이고 자인수 일,
음.
일과 오분의 사가 됩니다.
네.